광명 5회차 특성급 결승 경주 제16경주 시작됐습니다. 1번 김옥철, 2번 정혜민, 3번 양승원, 4번 이재림, 5번 신은섭, 6번 박용범, 7번 류재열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초반 4번, 7번, 6번, 2번, 1번, 5번, 3번 순입니다. 1번에 김옥철 선수가 올라갑니다. 뒤쪽에는 2번에 정혜민 선수, 그리고 5번에 신은섭 선수와 슈퍼특선 3번 양승원 선수까지, 4번 이재림 선수 뒤로 들어가고 있는 선수들. 4번 뒤쪽에 1번 김옥철 선수가 위치, 1번 앞쪽으로 2번에 정혜민 선수가 자리 잡습니다. 바깥쪽에는 신은섭 선수, 정혜민 선수와 신은섭 선수 같은 동서울. 뒤쪽에는 1번에 김옥철 선수 뒤로 양승원 선수가 들어갑니다. 7번의 유재열 선수가 같은 수성의 훈련지를 두고 있지만 뒤로 빠져있는 7번의 유재열 선수. 다시 한번 더 자리를 바꿔갑니다. 4번 이재림 선수 뒤쪽으로 5번과 2번, 그리고 1번, 3번, 6번, 3번 뒤쪽으로 6번의 박용범 선수 뒤쪽 7번 유재열 선수 움직이지 않고 있는 상황. 과연 어떤 승부가 펼쳐질지. 일단 동서울 선수들은 나란히 경주를 펼쳐가고 뒤쪽에는 1번, 3번, 6번, 7번, 선두는 여전히 4번 이재림 선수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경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경주가 펼쳐질지. 5번의 신은섭 선수가 먼저 나왔습니다. 5번의 신은섭이 나갔고 이번에 정혜민 선수가 뒤쪽을 바라보면서 이제 타종선을 통과. 2번 뒤쪽으로 1번 김옥철 선수가 바깥쪽, 안쪽에는 2번과 5번, 바깥쪽에 1번의 김옥철이 나가고 3번과 6번이 따라갑니다. 1번, 3번, 그리고 뒤쪽으로 2번, 바깥쪽으로 6번. 이번에 정혜민 선수가 버티고 있는 모습. 6번 박용범과의 몸싸움, 2번과 6번의 몸싸움 속에 이번에 정혜민이 버텨냅니다. 1번, 3번, 2번, 1번, 3번, 2번, 3번과 1번, 3번과 1번, 3번, 1번, 2번입니다. 3번, 1번, 그리고 3위 접전 경주 슈퍼특선 3번 양승원 선수. 양승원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지나면서 특성급 결승 경주 우승을 차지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